이천십팔 학년도 구월 고이 모의고사 이십이 번 주제 문제였고요. 여기도 중요한 문장 한번 밑줄 쳐보고 가겠습니다. Parents and educators are turning their focus instead to what children are interacting with까지요. 여기 what이 중요해요. What. 그렇죠? 그래서 rather than이라는 건 뭐 대신에잖아요. 앞에 거 대신에 뒤에 걸로 가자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는 뭐예요? 아이들이 무엇이랑 상호작용을 하는지에 초점을 맞추라는 거예요. 무엇이랑 상호작용을 하는지. 그럼 무엇이랑 상호작용을 하는지가 가장 가까운 게 뭐죠?
사 번?
어, 일단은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좀 읽어볼게요. 일 번 The predictors of children's screen media addiction. 아이들의 화면 미디어, 그쵸, 중독의 predictors, 예측 요소들 아닐 거고요. 이 번 이 번 Reasons for children's preference for screen media. 스크린 미디어의 아이들의 선호들의, 선호도들에 대한 이유들. 삼 번 Importance, 중요성인데 of what experiences, 어떤 경험을 kids have, 아이들이 갖게 되느냐 with screens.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었죠. 무엇을 상호작용하느냐가 무엇을 경험하느냐잖아요. 그렇죠? 사 번 Effects of the amount of screen time. 스크린 시간의 양의 효과예요. 이거는 무엇이 아니라 how죠. how. 그렇죠. 얼마나 길게. 이게 오답이었어요. 그래서 왜냐면 여기 앞에 지문들이 다 얼마나 길게 보느냐 거기 얘기를 하는데 근데 사실 그쵸, 시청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내용의 미디어를 시청하느냐가 중요한 거잖아요. 근데 잘 생각해보면 그래요. 교육 미디어는 오래 봐도 문제 없어요. 사실 엄밀히 따지자면. 그런데 폭력적인 미디어는 짧게 봐도 문제가 돼요. 그래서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 보다 내용이 중요한 거예요. 이거 그 얘기하고 싶은 거거든요.
이거, 이거 맞아, 맞아요. 맞는 거.
어, 기억이 나면 아마 잘 찾아보신 거고요. 한번 볼게요. 내용 확인해 볼게요. Although, 비록 뭐일지라도요. We don't know, 우리가 모를지라도요. The full neuro, 어, neurological effects니까요. 전체, 전체적인 신경 효과들, 즉 뇌의 효과들은 모를지라도요. 뭐에? 디지털 기술들이 어디에다가 미치는 효과요? On young children's development니까요. 아이들의 발달 과정에 미디어가 뇌, 즉 머리에 얼마나 많은 영향을 끼치는지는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는 모를지라도 그럼 이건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 어쨌든 영향을 끼친다라는 게 전제 조건이고요. We do know, 우리는 적어도 이 정도는 안 돼요. 대비할. All screen time이니까 모든 상영 시간이 is not created equal니까 똑같이 만들어진 건 아니라는 걸 알 수가 있대요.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reading a book on e-book이니까 전자책 읽는 것이랑 video conferencing with grandma, 할머니랑 영상통화하는 것 또는 showing your child, 아이에게 a picture, 사진을 보여주는 건데 여기 조심해 주세요. 이거 문장이 좀 어려웠습니다. picture 뒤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됐고요. 뒤에서 you just took, 여기 took 뒤에 목적어가 빠져나온 거예요. 그래서 of them까지요. 당신인 부모, 즉 부모인 당신이 다 방금 막 아이들이죠. 여기 them은요, of them은요. 아이들의 사진을 그 찍은 그 사진을 아이들에게 보여주는 것이, 즉 사진 찍은 거 아이에게 보여주는 것이 is not the same, 똑같지 않죠. 왜? 전자북은 한 시간도 읽을 수 있잖아요. 근데 영상통화는 한 시간 하기 좀 힘들죠. 할머니랑 통화하면 한 십 분이나 이십 분, 삼십 분 정도로 끊기겠죠. 그렇죠? 그리고 사진 찍은 건 한 십 초면 끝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 얘기죠. 그렇게 똑같지는 않대요. As 뭐만큼이나 the passive television watching screen time, 이건 아예 테레비 만화 영화 적어도 몇, 몇 시간이에요? 한 시간은 하잖아요. 그렇죠? 그거랑 똑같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테레비 시청 시간이 어때요? Concerns, 주격 관계대명사요. 우려하게 만드는 건데 많은 부모와 교육자들을 우려하게 만드는 거예요. 아, 테레비 너무 길어. 얘네들 계속 보다 보면 좀 안 좋은 영향을 받을 것 같아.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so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사실은 하지만 정도가 더 좋았었는데 그래서 지금 앞에 착각을 하고 있으니까 착각하지 마세요를 글 쓴 거죠. Rather than 뭐하기보다 focusing on how much children are interacting with screens. 아이들이 얼마나 많이 아이들이 얼마나 많이 스크린과 상호작용을 하는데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즉 시청 시간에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부모들과 교육자들은 어떻게 해요? 무엇을 보고 있는지를 초점을 맞춰야 된대고요. What이랑 병렬 구조입니다. 또 어디 who is talking with, 누구랑 대화를 하는지, 혹시라도 영상통화를 하고 있으면 누구랑 대화를 하는지에 초점을 맞추라는 거죠. About their experiences니까요. 그들의 경험에 관해서 누구와 대화를 하는지 교육자들이어야 되죠. 그렇죠? Though 비록 뭐일지라도요. 부모님들이 may be tempted니까 유혹당할지라도요. 하고 싶어질지라도요. 뭐라고요? Hand a child, 간접 목적인 아이에게 a screen, 화면을 넘겨주고요. hand 다음에 talk이 병렬로 잡혔습니다. talk, 아, talk이 아니라 walk이죠. walk away, 걸어가도록 유혹당할지라도요. 한마디로 뭐요? 아이패드 하나 띡 던져주고는 아이들한테 이거 상영하고 있어 하면서 걸어가 버린 거예요. 이거 의미 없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기보다는 어떻게 하려? Guiding 동명사 주어고요. 안내해줘야 돼요. 반드시 옆에 부모님들이 계셔야 되죠. 근데 아이들의 미디어 경험을 안내해 주는 것이 helps, 도와줄 거래요. 아이들로 하여금 만들어내도록이요. 중요한 이십일 세기의 기술들을요. 즉, 얘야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막 옆에서 친구가 도와주고 있네. 그럼 너도 이런 도와주는 좋은 마음을 가져야겠구나 하면은 그런 걸 배울 수가 있겠죠. 그렇죠?
근데 그러한 이십일 세기의 기술들이란 critical thinking, 비판적 사고와 media literacy니까 매체를 읽- 읽을 수 있다는 건 매체 판단 능력이겠죠. 그렇죠? 그런 걸 길러낼 수가 있다라는 거네요. 그렇죠? 답은 삼 번이었습니다.